네, 이번에 소개할 기타는 ESP E2 M2 reverse FMT 모델이 되겠습니다. 이 친구는 ESP 회사의 E2 아주 신상 모델이죠. M2는 미라지 1, 2, 3까지 나왔네요. 중에서 reverse head가 들어가 있는 게 특징 기타가 되겠습니다. 24 fret이 되어 있고요. Abalone, inlay, EMG 81 humbucker 두방, Floyd Rose, two piece plain maple top이 아주 살벌하게 들어가 있는 기타가 되겠습니다. NTB neck through body 기타가 힘이 아주 굉장히 상당한 기타죠. One neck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지금 배터리 케이스까지 들어가는 모델이고요. Reverse head, Gotoh head machine까지 들어가 있는 아주 최고의 아주 메탈 thrash 기타가 되겠습니다. 뭐 바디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굉장히 아주 슬림하고 날렵하기 때문에 아주 앰프 걸어보시면은 이게 EMG라 아주 뭐 그냥 크리스탈 소리가 나오는 아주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 물론 드라이브도 아주 굉장히 아주 상당한 기타가 되겠고요. 아무튼 메탈 기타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해 드리는 그런 모델이 되겠네요. ESP E2 M2 reverse 모델이었습니다.